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주 잘 지내셨나요?
이번 주 말씀 제목은 예수님이 양보하지 않으시는 것, 성령 모독이고요. 말씀은 마가복음 삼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성령 모독, 이게 뭔지 아직 감이 안 오죠? 오늘 영상을 끝까지 다 보면 이해가 갈 거예요.
오빠, 잘 잤어?
어, 나 완전 잘 잤어, 우리 애기. 어제 감기 기운이 있다고 하더니 좀 나았어?
어, 어? 뭘 낳긴 뭘 낳아? 아, 어제 약 먹고 자서 감기 많이 나았어.
다행이네. 음, 오늘 이거랑 이거 중에 입으려고 하는데 뭐가 더 낫지?
응? 뭐가 낮아? 아, 오늘 같은 날엔 첫 번째 옷이 더 낫지.
야, 근데 너 왜 자꾸 맞춤법 틀려? 초딩같이?
하, 오빠, 또 그러네. 아침부터 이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오빠야말로 맞춤법 너무 많이 틀리는 거 알아?
아니, 내가 아니라 지금 네가 틀리고 있잖아.
오빠, 잘 모르면 우기지를 말든지 아니면 사전을 찾아보든지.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뭐, 뭐? 무식? 어이가 없다. 너 지금 말 다 했어? 맞춤법으로 나 지적한 사람 오랜만이네, 진짜. 내가 다른 과목은 못했어도 수능에서 국어는 잘 봤다고.
아니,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그렇게 틀린 걸 인정하기 싫은 거야?
내가 뭐가 대체 틀렸는데? 대체 틀린 게 뭔데? 나 수능 때 국어 이 등급 맞은 사람이야. 나보다 나이도 네 살이나 어리면서 네가 어디서 날 가르치려 들어?
그래, 미안. 그런데 있잖아. 우리 그만 헤어지자. 그냥 너님이 세종대왕 해.
아니, 마지막까지 맞춤법을 틀리네. 헤어지자가 맞는데.
오늘의 영상 어떻게 잘 보셨나요? 살다 보면 우리는 분명히, 분명히 틀렸는데 자꾸만 맞다고 박박 우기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아까 본 영상 속의 맞춤법 테러리스트 남친처럼요.
그런데 이렇게 틀린 걸 맞다고, 맞는 걸 틀리다고 박박 우기는 사람들에겐 대개 숨긴 의도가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방금 전 영상 속 남자친구는 자기가 틀린 것을 인정할 때 그 자존심이 구겨지는 거, 또 누군가는 나에게 올 불이익 뭐 이런 것들이 두려워서 어, 숨은 의도를 감추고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런 결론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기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있다.
있다. 오늘 성경 말씀에도 이런 우기기 대장들이 등장하죠. 불꽃
우기기! 맞습니다. 바로 예수님에게 귀신의 두목이 들렸다고 우겼던 율법, 율법, 아니, 아, 지난번에도 이렇게 틀렸는데 <laughs> 연습할 때도 그렇고, 선생님 율법학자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오케이. 율, 율, 율법학자!
율법학자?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보세요. 율법학자. 이게 잘 안 되죠?
정확한 발음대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율법학자. 네, 드린데요. 먼저 오늘 말씀 율법학자들에 대해서 한번 김도현 전도사님께서 읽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이 절 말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율법학자들은 예수가 바알세불이 들렸다고 하고 또 그가 귀신의 두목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쫓아낸다고도 하였다. 이 말씀에서 이제 율법학자들을 서기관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율법학자라고 하는 사람들 정말 대박입니다. 아니 어떻게 우리가 믿는 예수님한테 귀신의 두목이 들렸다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제가 찾아보니까 율법 학자들이 마가복음의 다른 곳에서도 아주 의도적으로 예수님을 반대했더라고요. 대체 왜 그런 거죠? 뭔가 숨은 의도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먼저 율법학자들이 누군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어, 간단히 얘기하면 율법학자들은 당시의 신학교 교수의 목사의 성경을 출판하는 일까지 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율법학자들이 하는 말이 거의 하나님 말씀이었던 거죠.
음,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계속 이 율법학자들과 정반대되는 것들을 가르치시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약간 위기감을 느끼기 시작한 겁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말에 대한 사람들의 호응, 반응도 훨씬 좋고요. 그리고 율법학자들도 예수님을 반대하기 위해서 예수님 말씀 계속 듣다 보니까 어느 순간 깨달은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자기들이 하는 말보다 더 옳다는 걸 말이죠.
대박! 그래서 이 사람들 말 안 되겠네요. 예수님께서 옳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귀신의 두목이 들렸다고. 하, 어이가 없네.
<laughs> 고생하셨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연기 많이 힘들죠?
죄송합니다.
네, 네.
네, 더 분발할게요.
파이팅. 네.
그러니까 우기기 대장이라는 거죠. 자신들이 틀렸고 예수님이 맞다는 걸 알면서도 자존심이 상하는 게 싫어서 자신들의 사회적 영향력을 잃기가 싫어서 인정하지 않았던 거예요. 대놓고 난 맞고 넌 틀렸어. 왜? 난 맞고 넌 틀리니까. 이렇게 우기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예수님을 거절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박박 우기고 있는 율법학자들을 예수님께서는 아주 무서운 말씀으로 꾸짖으셨습니다. 오늘 말씀 마가복음 삼 장 이십팔 절 삼십 절 말씀 읽어드릴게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로다.
와, 예수님이 엄청 무섭게 말씀하시네요. 예수님이 지금 율법학자들은 영원히 용서받지 못할 성령 모독죄를 짓고 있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수님이 이렇게 강하게 꾸짖으시는 이유는 그들이 아까 말했듯이 의도적으로 예수님을 거절하고 있다는 것을 예수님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성령 모독죄는 하나님을 충분히 알고 있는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분을 인정할 수 있는데도 일부러 거절하는 그 죄가 바로 성령 모독죄인 거죠.
그런데 그렇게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거부하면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잖아요. 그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강제로 하나님을 믿게 만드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런 질문이 여러분 생길 것 같아서 제가 그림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우리 그림 한번 볼까요? 나와라 뿅! 뿅! 자, 여기 이제 그림이 나올 거예요. 예수님이 이 그림 보면 문을 두드리고 계시죠. 그런데 그림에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어? 저기, 저기 자세히 보니까 문고리가 없어요.
오, 정확히 찾으셨어요. 이 문은 안에서 열지 않으면 밖에선 열 수가 없는 문이에요.
그렇죠? 이 그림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을 항상 끊임없이 계속 연신 always every day 두드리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지 않으면, 의도적으로 예수님을 계속해서 거부하면 예수님께서도 우리의 마음을 강제적으로 여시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기를 원하시는 거네요. 예수님은 우리가 자발적으로 마음의 문을 열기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네요.
그렇게 자발적으로 우리의 마음을 열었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오시는 거죠. 우리에게 성령이라고 하는 소중한 선물을 주시면서까지 말이죠.
자, 여기까지 저희의 대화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혹시 나도 성령 모독죄를 짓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고 걱정하지 않으셨나요?
자, 그런 걱정일랑은 꽉 붙들어 매시고, 여러분이 만약에 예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이 여러분의 삶의 주인임을 고백하는 한 사실 성령 모독죄라고 하는 이 죄를 지을 가능성은 거의 제로, 빵 프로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 한 번쯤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혹시 우리도 율법학자들처럼 알면서도 하나님의 옳음을 인정하지 않은 적은 없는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은 틀렸고 내가 옳아요 라고 우긴 적이 있다면 그 순간 우리 마음의 동기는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의도적으로 거부하기를 멈추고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면 하나님은 성령님을 통해 우리의 삶에 놀라운 일을 이루어 나가실 거라는 점, 그 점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런데요, 솔직히 여러분, 여러분 평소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나오긴 하는데 평소에 교회 나올 때 우리 좀 솔직해져 봅시다. 평소에 오늘 아, 오늘 한번 예배 드린다고 해서 내 삶이 바뀌겠어? 뭐 이런 생각하지 않나요? 지금 예수님이 이 예배 자리에 함께 하신다는데 그게 진짜야? 라고 생각한 적 한 번쯤은 있지 않나요?
매주 드리는 주일 예배에 하나님이 매번 함께 하시겠어? 라는 우리 마음속에 그 숨은 생각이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 여러분에게 주시고 싶은 선물을 거절하는 장벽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 장벽을 허물고 이 예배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 주신 선물이야. 예수님이 예배드리는 순간순간 나와 함께 하셔 라고 고백하면 그 고백을 통해서 성령님은 우리의 삶을 아름답고 선하게 가꾸어 나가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러분의 삶의 모든 순간 가운데 인정하십시오. 예수님을 여러분 삶의 주인으로 또한 인정하시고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에 이루실 놀라운 일들을 기대해 보세요. 그 고백과 그 믿음이 여러분의 삶을 아름답게 바꿔나갈 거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허무한 시절 지날 땐, 깊은 한숨 내쉴 땐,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이 있네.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며 우리가 문 열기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과 마음 열고 함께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혹여나 우리가 율법학자들과 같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못하고 하나님보다 내가 옳다고 우기던 교만한 모습들이 있다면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성령님께 우리를 맡겨드리오니 이제 마음껏 우리 삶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사랑에 웃음이 있었다면 우리는 달라졌을까?